그냥 자연스럽게.
아, 이걸 따라서 불러요, 같이? 제가 듣는 게 아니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루한 일상.
꿍. 문 우리의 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.
산과 바다가 있는 그곳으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캠핑을 떠나봐요. 지금은 우리의 일상을 내려놓고
모두가 함께면 더 좋아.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캠핑을 떠나봐요. 누가 함께 떠나줘. 캠핑을 떠나봐요. 우리들의 추억을 만들어봐요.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요. 산과 바다가 있는 그곳으로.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요. 산과 바다가 있는 그곳으로.
난 암만 할게. 나 높이 안 올라가. 떠나요. 모두가 함께면 더 좋아요. 함께 떠나요 푸른 바다. 나 다시 하면 안 돼. 이거 안 나와. 산과 바다가 있는 그곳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캠핑을 떠나봐요. 나 랩할 수 있는데 랩. <laughs> 야, 못해도 자신 있게 하면 돼. 산으로 강으로 바다로 계곡으로 모두가 오.
우리 둘만 해야 돼?
아니, 다 같이.
일상에서 벗어나요. 산과 바다가 있는 그곳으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캠핑을 떠나봐요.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요. 함께 가면 좋아요. 함께 떠나요 푸른 바다로. 캠핑을 떠나봐요. 우리들의 추억을 만들어봐요. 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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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.
그래, 현세.
아빠, 우리 또 캠핑 가요. 아빠, 우리 또 캠핑 가요. 아빠, 우리 또 캠핑 가요.
아라라 한 번만 더 할게요.
안녕.
또 불러? 왜요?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캠핑을 떠나봐요. 우리들의 추억을 만들어봐요. 모두 다 캠핑 가요.
응, 으쌰으쌰 웃으면서 해야 돼, 웃으면서. 입 크게 크게 벌리고.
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추억을 만들어봐요.
그냥 막 떠들면 돼 그냥.
화가가 되고 싶어요. 그거 말해. 해외. 그걸 말해. 아니야. 빨리빨리 하지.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캠핑을 떠나봐요. 우리들의 추억을 만들어봐요. 모두 다 캠핑 가요. 캠핑을 떠나봐요. 모든 사람들과 모두 다 캠핑 가요. 추억을 만들어봐요. 캠핑 가요. 캠핑을 떠나봐요. 우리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요. 산과 바다가 있는 그곳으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추억을 만들어봐요.
등장하시죠.